물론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분갈이는 조금 더 자주 하셔야 돼요. 이대로만 키우신다면 이거는 사 년 버팁니다. 사, 오 년. 다른 거 섞으면 일 년은 기본으로 버티고요. 이 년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. 무조건 이 흙을 많이 쓰시면 오래 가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지렁이가 엄청 많은 흙이지만 이 안에 지렁이는 없어요. 있을 수가 없어요. 다 저 얇은 망으로 걸러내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어요. 안전하게 쓰실 수 있고요. 요런 뭐 불순물이래 봤자 요런 나무, 요런 거, 요런 실 같은 요런 지푸라기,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정말 이거 세세하게 걸른 거거든요. 근데도 이게 너무 얇으니까 따라 들어가요.